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속눈썹 연장단을 쉽게 떠보자 입니다. 저는 속눈썹 연장을 처음 배울 때 정석대로 테이핑 다 하고 핀셋 양쪽 다 쓰면서 가리는 기법으로 배웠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배우셨나요? 저처럼 정석대로 배우신 분도 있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배우신 분도 있으시죠? 혹시 one handling, no taping, one 핀셋 이런 기법으로 배우신 분도 계실까요? 현직에 오래 계신 원장님들이라면 직접 이 기법들로 시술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그냥 이런 기술들이 있다 정도로만 들어보신 원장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 오 그건 뭐예요? 하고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이 기법들을 처음 들어본다는 초보 원장님들도 계시네요. 이렇게 처음 들어보는 원장님들을 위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one handling은 양손이 아닌 한쪽 손만 사용하면서 연장하는 기법, no taping은 테이핑 없이 하는 기법, one 핀셋은 핀셋을 하나만 가지고 사용하는 아주 영어 뜻 그대로를 따르는 기법입니다. 이런 각각의 기법들은 원래의 시술법에서 점차 시술하기 편한 쪽으로 발전한 건데요. 오늘은 이렇게 발전된 시술법 중 하나인 단뜨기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단뜨기 기법은 어떤 기법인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뜨기 기법은 속눈썹의 단을 떠서 시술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항상 고객님들 속눈썹이 붙이기 좋게 일자로 쫙 한 줄로 세워서 예쁘긴 한 게 아니라 여기 저기 여기 위에도 났다가 저기 아래에도 났다가 또 뜬금없이 저 위에도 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속눈썹을 일 단, 이 단, 삼 단 이런 식으로 단을 나눠서 각 단에 따라 속눈썹 길이를 다르게 붙여주는데요. 단뜨기 기법은 이 속눈썹들의 단을 테이프로 나눠가면서 붙이기 쉽게 하는 기법입니다. 단뜨기 기법이 어떤 건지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이 기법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장점으로는 첫 번째, 붙이기 쉬운 속눈썹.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속눈썹들을 각 단별로 나눠 놓으니까 굳이 가르기를 안 해도 속눈썹들이 하나하나 아주 잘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가르는 걸 어려워하시는 초보 원장님들이 특히 이 단뜨기 기법을 많이 선호합니다. 장점 두 번째, 풍성한 연출 가능. 단뜨기 기법은 가르기를 따로 하지 않아도 속눈썹들이 아주 잘 보인다고 했죠? 그래서 잔털까지 빠짐없이 붙여 풍성한 속눈썹 연출이 가능한데요. 특히 수포자 고객님들 그리고 클래식을 원하는데 풍성하게 붙여 달리는 고객님들한테 백 퍼센트 full full 연장이 가능한 기법입니다. 장점 세 번째, 모근 보호 가능. 아무래도 속눈썹이 소량씩만 보이기 때문에 뿌리가 더 잘 보이는데요. 그래서 가리는 속눈썹이 없기 때문에 모근 보호 확실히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단점 첫 번째, 고객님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아무래도 테이핑으로 연장된 속눈썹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작업이 반복되기 때문에 아무리 단뜨기용 테이프를 쓰거나 일반 테이프의 끈적임을 많이 제거한다고 해도 조금 예민하신 고객님들한테는 그게 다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법을 선호하지 않는 고객분들도 꽤 계십니다. 단점 두 번째, 속눈썹의 전체적인 모양을 볼 수 없다. 연장할 때 가이드라인을 잡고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속눈썹을 붙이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죠? 그렇게 위에서도 보고 밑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면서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디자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단뜨기 기법은 테이프로 나누고 나눠 붙여서 속눈썹이 가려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양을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 기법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단점 세 번째, 완성 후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다. 요즘 세상 가지런한 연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가지런한 연장을 위해서는 최대한 붙여놓은 속눈썹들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빗질도 잘 안하고 오로지 핀셋으로만 모양을 잡으시는데요. 단뜨기 기법은 테이프로 올리고 다시 떼면서 속눈썹이 눌리고 꺾이면서 처음 만들어 놓은 모양에서 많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 단점 네 번째, 오히려 번거로울 수 있다. 예쁘고 정확하게 붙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르게 붙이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시간 단축시킨다고 고객님 오시기 전 이것저것 미리 막 준비하고 시간 체크하면서 미친듯이 붙이는데 몇 번씩 계속 테이프를 붙였다 뗐다 하는 게 더 정신없고 번거로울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단뜨기 기법의 장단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완전한 단뜨기 기법이 아니고요. 단뜨기 기법을 활용한 해외에서는 라고 불리는 방법을 사용해서 잘 안 보이는 속눈썹도 쉽게 붙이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Tape back method.
Tape back method. 자, 먼저 평소처럼 테이핑 해주세요. 그리고 속눈썹을 붙이는데 우선은 잘 보이는 길고 가지런한 속눈썹들 위주로 붙여줍니다. 이때 무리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붙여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똑같이 조금만 붙여볼게요. 어느 정도 붙였으면 이제 여기서 단뜨기 활용법을 써볼 건데요. 먼저 속눈썹을 한번 말려주시고요. 눈두덩이 테이핑할 때 썼던 테이프를 떼줍니다. 그리고 붙여놓은 속눈썹들을 이 테이프 두 개 다 써서 반씩 위로 들어올려 고정시켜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테이프를 뿌리 쪽이나 중간에 붙이는 게 아니라 속눈썹 끝부분에 붙여주셔야지 컬과 모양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 점 꼭 주의해주시고요. 붙여놓은 테이프가 뜬다면 새로운 작은 테이프로 가운데를 한 번 더 고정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속눈썹을 들어 올리니까 아까보다 훨씬 더 속눈썹이 잘 보이죠? 이제 이 잘 보이는 상태로 열심히 속눈썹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각도 때문에 영상에서는 모근에 가깝게 붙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 모근 보호 확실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근 보호는 꼭 지켜주세요. 어느 정도 붙여주시고 나면 다시 한번 속눈썹을 말려주시고 처음처럼 눈두덩이에 테이핑해주세요. 그럼 이제는 속눈썹을 많이 붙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컬하기도 쉽고 아직 가모를 붙이지 않은 속눈썹도 더 잘 보여요. 이제 남은 속눈썹들 열심히 붙이면 되겠죠? 오늘 모델님은 특별히 요청하신 디자인이 있어서 저희 마이뷰티아이즈 밍크래쉬 디카 영 점 이 밀리미터랑 영 점 영칠 밀리미터 얇은 모를 사용해 백 퍼센트 붙이지 않고 섞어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시술해서 끝났는데요. 완성 후에는 선풍기로 잘 말려준 다음 아까 테이프로 고정시켰던 속눈썹들이 다른 속눈썹들이랑 잘 섞이도록 빗어주시고 저는 빼먹었지만 핀셋으로 결정리 한 번씩 해주시면 끝! 이렇게 테이프로 속눈썹 단을 나눠서 시술하시면 훨씬 쉽고 풍성하게 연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단뜨기 기법을 활용해서 시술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단뜨기 기법의 정석과는 다르지만 누구나 따로 배우지 않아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실전에서는 한쪽 눈 먼저 붙일 수 있는 대로 붙이고 반대쪽 가서 또 붙이고 그 다음 먼저 붙인 곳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기법을 쓰셔야 글루가 어느 정도 말라 속눈썹끼리 뭉치지 않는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